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피디님.
원장님, 오늘은 저희 큐비스 성형외과로 얼굴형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분의 사연이 왔습니다.
네.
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평소 몸은 마른 편인데 유독 얼굴이 동글동글한 편이에요. 그래서 사진을 찍어도 얼굴을 자꾸만 가리게 되는데요. 어릴 때는 젖살이라고 생각해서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정리가 될 줄 알았는데 대학교 졸업하고 몇 년이 지나도 얼굴형은 그대로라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이제 바프를 도전하면서 살도 많이 빠졌는데 얼굴은 동글동글한 건 그대로라 이제 갸름한 이제 V라인을 만들고 싶은데 셀프 마사지나 경락도 진행했는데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이 갸름한 턱선을 가질 수 있을지.
일단은 이분 같은 경우는 아마 제가 이제 정확히 얼굴을 직접 뵈야지 이제 정확한 판단이 이루어지겠지만, 지금 사연 얘기로 들어봤을 때는 이제 저희 병원에도 이제 많이 문의를 주시는데, 보통 이제 체형적으로 이제 몸도 말랐고 얼굴에 이제 만져보면 잡히는 살도 많이 없는데, 보통 여기 앞쪽에 이제 살이 많은 분들이 계세요. 특히나 이제 어렸을 때 이제 젖살이라고 이제 통통하고 귀엽고 어려 보였는데, 나이가 들면서 이제 그게 이제 사라지지 않고 이제 아래쪽으로 조금 내려오면서 흔히 이제 심술보라고 이제 그런 식으로 얼굴에 살이 많으면서, 특히 이런 분들이 이제 턱끝도 라인이 좀 뭉툭해가지고 약간 무턱 경향이 있는 분들이 많거든요. 얼굴이 이제 그냥 흔히 쳐다봤을 때 이제 좀 동글동글하고 이제 귀엽고 이제 이런 현상이 보이는데, 나이가 들면은 이제 요 이제 젖살이 처지면서 조금 이제 안 좋게 나이가 들어 보이는 이런 경향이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다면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좀 해결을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지금 앞서 이제 환자분께서도 내가 아무리 다이어트하고 살을 빼고 해도 이제 없어지지 않다고 한 걸 얘기를 들어봤을 때는 이제 얼굴 자체에 이제 지방이 아주 많은 게 아니라 이 심부볼 지방 때문에 그런 거라서, 보통 이 심부볼 지방 제거라는 이제 수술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 시술을 받게 되면은 처져 있는 이제 이런 피부 자체도 어느 정도 이제 줄면서 앞으로 더 처질 것도 충분히 예방되고, 지금 현재 이제 앞쪽에 아마 이런 분들 같은 경우 특히나 이제 웃거나 표정 지을 때 이게 볼록 튀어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런 현상 자체를 충분히 없앨 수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 심부볼 지방 제거는 어떻게 진행되는 건지.
물리적으로 입안 절개를 해서 이 지방 주머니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지방 주머니가 이제 여기 관자서부터 이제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는데, 여기 아래쪽에 있는 이제 하악 부분에 있는 이제 이 지방 조직을 제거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 시술 영구적인 시술인가요?
완전히 영구적이라고 말하기 힘든데, 이 지방 양에 따라서 위에 있는 지방 주머니가 또 뭐 금방 뭐 1, 2년 사이에 다시 내려오진 않아도 뭐 5년, 10년, 20년 지나면서 살짝은 내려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추후에 다시 내려온 지방만큼 또 제거해야 될 필요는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술만 받는다면은 이 동그란 얼굴이 V라인처럼 갸름해질 수 있는 건지.
또 제가 추천해 드리고 싶은 건, 보통 이런 형의 얼굴이 이 턱끝 자체가 이제 라인이 이제 좀 뭉툭해 가지고 무턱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턱끝을 뭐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이제 필러 이제 시술로서 조금 더 이제 V라인을 만들어주면은 앞에 있는 이제 살을 빼고 이제 턱끝은 조금 V라인을 만들고, 조금 더 이제 뭐 추가를 한다 그러면은 이제 리프팅이라는 뭐 실리프팅이나 뭐 레이저 리프팅 이런 것들을 좀 추가해주면은 이제 좀 더 현재보다는 확실하게 V라인을 만들 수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지방이 없는 얼굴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시술을 받아야지 효과가 좋은지.
이제 앞서 사연 환자 같은 경우는 젖살이라는 제가 말을 듣고 이제 아마 심부볼이 좀 많을 거라 생각한 거고, 일반적으로 몸이라든지 얼굴에 정말 살이 없는 분들이 얼굴이 좀 크고 동글동글하다 이런 경우에는 근육이 발달된 경우도 꽤 많이 있거든요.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어금니를 꽉 물어보면은 양쪽에 이제 근육이 이제 많이 볼록볼록하게 다른 환자분들에 비해서 이제 만졌을 때 많이 나온다 하면은 이런 분 같은 경우는 이제 근육이 많이 발달된 케이스라서 이 근육을 줄이는 이제 간단한 시술로 이제 얼굴형을 어느 정도 이제 갸름하게 만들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근육을 줄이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간단하게는 이제 사각턱 보톡스 시술로서 이제 근육을 줄일 수도 있고, 아니면 좀 오랫동안 유지하고 싶은 영구적인 수술 방법을 찾고 싶다 하는 분들은 뭐 제가 하고 있는 신경차단 교근축소술을 통해서 이 근육을 양쪽을 또 충분히 줄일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얼굴에 살이 많이 없고 나는 얼굴이 좀 동글동글하고 왜 얼굴이 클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하는 분들이 계신데, 물론 이제 체중을 빼고 다이어트를 하고 해도 계속 얼굴형이 많이 변하지 않고 이제 V라인이 생기지 않는다 하는 분들은 다른 원인 때문에 이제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시고, 앞쪽 볼살이 좀 웃거나 뭐 말할 때 이제 좀 볼록볼록 튀어나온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심부볼이 많은 경우라서 이 심부볼을 제거하는 수술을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이제 턱 근육을 만졌을 때 어금니 꽉 물었을 때 근육이 좀 많이 볼록볼록 움직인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근육을 줄이는 시술을 통해서 얼굴을 작게 만들 수 있으니까 너무 큰 걱정 마시고 이제 병원에 내원해 주시면은 각각의 이제 환자분의 문제점에 따라서 적절한 치료를 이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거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큐비스 성형외과 대표원장 변광이었습니다.